그래서 주님은 이익에 대단히 관심이 있으신 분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자본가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동일한, 우리한테는 동일한 한 므나를 뭐 주시고 누구한테는 달란트를 이렇게 각기 다르게 주시고 얼마나 투자를 잘했는지에 관심을 지대하게 표명을 하셔서 나중에 그, 어, 투자 결과에 대해서 브리핑하는 자리를 딱 갖게 되는 것이에요. 투, 투자를 잘못하면은 혼나는 거예요. 이 투자에서는 반드시 성과가 있어야 돼요. 음, 뭐 실수로 잘못해가지고 어떻게 됐고 마이너스가 됐고요. 뭐 이게 아니에요. 반드시 성과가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조건을 이미 주님께서 성경에 기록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그대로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어떤 조건을 감추고, 우리는 그렇잖아요. 세상 정보도 잘 모르고 뭐 이렇게 그래프나 이런 거 잘 읽을 줄 몰라가지고 용어도 잘 몰라. 그 세상에 투자하려고 그러면 머리가 빙빙빙 막 돌아. 아, 그러잖아요. 근데 주님은 성경에 정확하게 투자의 조건들을 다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거기에 맞춰서 하면 되는 거예요. 숫자가 막 나와서 어렵지도 않, 저 같은 사람은 숫자에 너무너무 약해서, 내 숫자나 막 그런 게 물론 이제 뭐 날짜 계산하고 그런 건 좀 있긴 하지만은 음, 정확해요. 음. 보시면 누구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윗은 마음으로 뉘우치고요, 회개해서 하나님의 합당한, 하나님께 합당한 마음을 본인이 가졌어요. 그렇지만 죄의 결과는 본인이 받는 것입니다. 무섭죠. 어, 무서운 결과예요. 그래서 그 집안에 어마어마한 그 일들이, 어, 저 같았으면 아마 정신이 돌아버렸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 집안에 그런 일들이 발생하면은. 어, 정신이 돌아, 돌아버리지 제정신으로 그걸 보고 앉아 있겠어요. 어, 그런 끔찍한 일들이 자기 자녀들에게서 막 일어나고, 어, 아들은 아빠를 막 죽이려고 반역하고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음. 그러니까 바, 다윗도 사실은 정말로 그 슬픈 인생을 살았죠. 야곱 못지않게. 사무엘하 십이 장에 보시면 살인을 했어요. 주님이 뭐라 그러셨냐면은 칼이 내 집에서 떠나지 않을 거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반역 그런 사건들이 발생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이 칼로 어, 누군가를 죽였잖아요. 음, 자기 집안에 그런 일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살인이 끊이질 않아요. 살인이. 그 도둑질 했잖아요. 우리아의 저기 아내였던 여인을 취해버렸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남의 아내를 취했잖아요. 자기 아내들이 욕보임을 당했어요. 그것도 공개적으로. 그것도 자기 아들한테. 음. 머리가 돌지 않겠습니까? 다행히 다윗은 자기 정신줄은 잘 붙잡았어요. 어. 그리고 다윗은 은밀하게 이 일을 행했어요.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하지만 이스라엘 앞에서 주님께서 다윗의 아내들을 공개적으로 수치를, 그러니까 이 여자들은 도대체 뭐예요? 남편 하나 잘못 둬가지고. 그래서 여자들의 위치가 아주 중요해요. 이런 수치를 자기가 당하고 싶지 않잖아요. 그럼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어, 남편이 지금 자기한테 수치를 끼칠 일을 할 수도 있는 남자야. 우물간에 내놓은 애기처럼 늘 불안해. 그럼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돼요. 왜냐하면 다윗의 아내들은 다윗의 죄를 짓지 않았어요. 근데 그 수치를 자기가 다 온팡 지금 뒤집어 쓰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창피하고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에요, 이런 일들이. 그리고 평생을 남편을 바로잡지 못한 죄로 인해서 평생 과부로 살았어요. 두 번 다시 다윗 앞에 못 나가는 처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을 잃어버린 거죠. 사실은 이 여자들 입장에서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한 가정의 가장인 남편, 다윗이 그렇잖아요. 자기 집안에서는 가장이잖아요. 이 죄로 인해서 아내들이 공개적인 수치를 당하고요. 평생 과부로 살게 됐어요. 음, 요거 한번 볼까요? 사무엘하 이십 장 삼 절에. 여러분이 이제 다 아시는 이야기라고 생각해서 제가 이제 요 부분은 너무 많이 찾아보지는 아, 않아요. 시간도 이제 없고 하니까. 이십 장 삼 절에 보시면 이 여자들을 더 이상 찾아가지 않아요. 다윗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의 집으로 가서 왕이 남겨두어 궁을 지키게 했던, 궁을 뭐하러 지키게 했는지도 모르겠지만은 <laughs> 여자들을 남겨놨어요. 궁을 지키고 있어. 뭐 개가 집 지키는 것처럼. <laughs> 여자들이 뭘 하겠어요, 궁에서. 그의 첩 열 명의 여인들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였으나 그들에게 들어가진 아니하였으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과부로 살았더라. 이 여자들은 뭐하는, 무슨 죄를 져서 이렇게 된 것입니까? 남편의 죄를, 남편이 무슨 잘못을 했을 때 왕이어서 입도 뻥끗 못한 고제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자기 남편이 무슨 죄를 지면은 말씀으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게 자기가 수치를 안 당하는 길이에요. 그래서 어, 그리스도인 자매들이 하나님을 먼저 알고 섬기잖아요. 그럼 가정이 힘들어요. 왜냐면 남편이 권위를 가졌잖아요. 어쨌든 간에 머리로서. 근데 남편이 하나님 말씀을 안 지켜. 그럼 나, 아내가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이거를 좀 해줘야 돼요. 그럼 남편이 어, 그걸 받아들이는 남편은 참 좋은 남편이죠. 근데 대부분은 잘 안 받아들여요. 그래서 집안에서 이렇게 다툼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도 어쩌겠어요. 해야지. 왜냐하면 내가 수치를 안 당하려면. 음, 기도하고 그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음, 물론 이제 주님께 지혜도 구하고 이렇게 하긴 하지만은. 그래서 아내들의 의무 중에 하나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남편이 바른 길을 못 가잖아요. 이거는 성경적인 것과 관련된 거예요. 바른 길을 못 가면은 조언을 하고 기도로 뒷받침을 해줘야 돼요. 어, 이혼하고 끝내버릴 거 아니면은 평생 데리고 살 거면은 그렇게 하셔야 돼.
그게 좀 힘들어요, 이런 부분이. 왜냐하면 여자가 권위의 자리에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권위, 자기가 권위에 있는 자리에 있으면은 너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 라고 딱 하면 되거든요. 근데 그런 자리가 아닌데 그렇게 그거를 이렇게 어, 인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먼저 자기가 알았으니까. 그래서 여자들의 그 그리스도인의 삶이 힘든 게 처음에는. 근데 이제 그 가시밭길을 고쳐 나가서 이렇게 하면은 어, 남편의 마음을 주님께서 성령으로 좀 이렇게 관장을 해주시고 길을 이렇게 인도를 해주시면은 조금 지나면은 이제 좀 수월하죠. 처음보다는 좀 낫죠. 근데 이게 남편뿐만 아니고 자녀들도 그러고요. 뭐 조카든지 뭐든지 말씀을 이렇게 전해서 같이 주님을 섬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럼 또 동일해요. 동일해. 처음에는 뭐 이렇게 꼭 가시밭을 걷는 것 같아. 느낌이. 어, 아프고 막 이래. 가고 싶지 않아. 근데 함께 주님을 섬길 수 있으면 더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인내와 수고와 고통을 내가 씨를 뿌리는 거예요. 음, 기도로도 뿌리고 말씀으로도 이렇게 뿌리고 좋은 책망도 이렇게 하고. 어렵죠? 근데 잘 하시는 분을 보면은 주님이 반드시 갚아주셔요. 선한 것으로. 음, 인내하고 처음에는 눈물로 이렇게 힘들고 하는데 어, 그분이 어느 정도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는 거에 따라서 어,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특히 남편이 이제 비성경적으로 할 때는 이 남편의 행동의 결과로 인해서 나 자신뿐만 아니라 자녀에게도 그게 가기 때문에 나에게만 오면 조금 참을 수 있어요. 그 정도는. 근데 자녀에게도 그 결과가 가요. 그럼 엄마들은 이거는 못 참아요. 자녀들에게까지 그게 간다는 건 너무나 가슴 아픈 일이거든요. 그래서 자녀들을 위해서도 본인이 조금 이게 고통을 감내해야 돼요. 그래서 음, 법칙은 뿌린 것보다 더 많이 거두는 거죠. 그래서 다윗도 저, 저희가 저번에 살펴봤죠. 원래는 죽었어야 되는데 자기 목숨은 이제 보존을 했어요. 출애굽기 이십이 장 사 절에 보시면 이제 율법에 따르면은 도둑질을 하면은 두 배로 변상을 해준대요. 동물이 살아있으면. 동물을 훔쳤어요. 근데 애가 살아있어요. 그러면 하나 더 해서 이제 주인한테 줘야 되는데 도둑질을 했는데 양이 죽어버렸어요. 그러면 네 배로 갚아야 돼요. 소는 다섯 배로 갚고. 그래서 저희가 저번에 봤잖아요. 다윗이 네 배로 갚은 거. 밧세바가 낳은 아들 하나 죽었고요. 그다음에 압살롬의 배다른 형제인 암논도 죽었고요. 압살롬도 죽었고요. 그리고 사후에, 그러니까 배, 저기 다윗이 죽은 다음에 솔로몬에 의해서 아도니야도 처형을 당합니다. 그래서 네 배로 갚았어요. 근데 여기다 이제 그 아도니야 말고 조카인 아마샤를 넣기도 하고 아니면 아도니야를 넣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네 배로 이렇게 어, 봅니다. 그래서 자기가 죽고 나서도 그거에 대한 열매를 싹 다 거뒀어요. 주님의 계산은 항상 정확합니다. 음.
그리고 이 율법은 어, 그리스도인들에게 적용이 안 되는 것뿐이지 이 시대에도 정확하게 주님은 법칙대로 이렇게 하시는 분이에요. 율법을 주님께서 뭐 괜히 주신 게 아니에요. 어, 인간의 양심에 그 율법을 이렇게 새겨 놓으시고요. 그래서 바울이 성도들에게 계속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법칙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시대에도 우리가 육신으로 심으면은 육신으로 걷는 것이 거두는 것이 법칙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갈라디아서 육 장에 우리 계속 봤잖아요. 속지 말라 그러고 어, 육신으로 심으면 육신으로 걷고 어, 성령으로 심으면 어, 영생을 거둔다고 계속 권면하고 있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율법에도 동일하게 뭐 저기 바울 서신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 동일하게 율법에도 있어요. 그래서 율법은 사실은 이 시대에도 저희가 좀 이렇게, 이렇게 의식법이 아닌 거는 많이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가 율법을 통해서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레위기 이십육 장에 보시면은 율법이 좀 어려운 부분이죠. 그 의식법 때문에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잘 그 저희한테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이십육 장 십사 절부터 해서 음 마지막 그 절까지 사십육 절까지 이렇게 쭉 보시면은 이게 지금 이 시대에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지금 주님이 음, 이루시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이라 그래서 지금 이 교회 시대에 이 말씀은 더 이상 적용이 안 된다 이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이 지금 요 그대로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요 부분을 좀 어, 읽고 묵상해 볼 필요가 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십사 절 한번 보시면 만일 네가 내게 경청하지 아니하며 이 모든 계명들을 행하지 아니하고 또 나의 규례들을 무시하거나 너의 혼이 나의 명령들을 싫어하여 나의 모든 계명들을 행하지 아니하고 너희가 나의 언약을 어기면, 자, 뭐뭐 하면, 이게 우리가 조건문이라고 배웠을 거예요. 조건이면, 조건이 이렇게 형성되면 나도 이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공포, 우리 아까 그 죄를 심으면 헛된 것을 걷는 것 중에 공포 배웠죠. 테러 배웠으면 공포가 오는 거예요. 내가 조건을 형성시켰으니까. 공포, 폐병, 심한 학질을 주어 눈을 쇠잔하게 하고 마음의 슬픔을 일으키라. 아까 우리 슬픔 배웠죠? 슬픔이 오는 거예요. 내 마음에. 음. 또 너희가 헛되이 씨를 뿌리리니 이는 너희 원수가 그것을 먹을 것이며. 그래서 조건을 형성하면 공포와 슬픔이 자기에게 닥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을 이스라엘이 교회 시대 이천 년 역사 내내 반복한 거예요. 왜냐하면 뿌린 게 어, 그거기 때문에 주님을 죽이고 어, 또 그리스도인들을 무시하고 성경을 무시하고 이런 거를 뿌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지금 그들에게 그대로 이루어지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래서 항상 전쟁의 공포 속에 살아요. 음, 자유롭지가 않아요. 언제 자기 머리 위로 미사일이 떨어질지 모르는 그런 데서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내 얼굴을 두리니 그러면 너희는 너희 원수들 앞에서 죽임을 당하리라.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이 너희를 다스릴 것이요 너희는 너희를 쫓는 자가 없는데도 도망하리라. 이런 모든 일이 있는데도 너희가 여전히 내게 경청하지 아니하면, 자, 이런 일이 발생하면은 주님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는데도 몰라. 그때는 내가 너희 죄들로 인하여 일곱 배나 더 벌하리라. 자, 조건을 주님께 딱 지정을 하셨어요. 근데 말을 안 들어요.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더하기로 계산이 하는 게 아니고요. 주님이 곱하기로 계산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자, 일곱 배예요. 자, 일에다가 칠을 곱하면 그냥 칠이에요. 자, 이렇게 했는데 이래도 얘들이 말을 안 들어. 자, 이십일 절에 보시면 만일 너희가 나에게 반대하여 행하고 내게 경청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 죄들에 따라 너희 위에 너희 재앙들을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일곱 배. 자, 일 곱하기 칠 곱하기 칠이 됐어요. 음, 사십구 배가 된 겁니다, 지금. 자, 그랬는데도 얘들이 안 돌아와요. 자, 이십사 절에 뭐라 그랬어요? 나 역시 너희에게 반대하여 행하고 너희 죄들에 대하여 너희를 일곱 배나 더 벌할 것이야. 그래서 곱하기 칠이에요. 칠 곱하기 칠 곱하기 칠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십팔 절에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일곱 배, 이십일 절에 일곱 배, 이십사 절에 일곱 배에서 이천사백일 배가 된 거예요. 음. 그렇게 거둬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거두고 있는 거예요. 음. 우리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만 생각을 했는데 이천 배가 넘어버렸어요. 그래서 주님이 빨리 신호를 줄 때 빨리 정리하는 게 좋아요. 죄는. 안 그러면 이게 더하기가 아니고 곱셈으로 주님이 계산해서, 주님 수학 잘하신다 그랬잖아요. 곱하기로 막 해버리셔. 음. 근데 이거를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근데 악에 대해서도 주님께서 이렇게 하시지만 선에 대해서도 주님께서 좋은 것으로 갚아주셔요. 이렇게 많이. 어. 그러니까 주님이 불, 불의한 분이 아니에요. 음. 동등하게 하는 거예요. 선과 악에 대해서. 여기 레위기 보시면 이십육 장에 삼 절부터 이렇게 보시면은 너희가 내 규례들을 행하고 내 계명들을 지키면, 지키고 그것들을 행하면, 주님이 지금 이제 축복을 약속하셨어요. 내가 알맞은 시기에 비를 주리니 그러면 땅은 그 소산을 내고 들의 나무들은 그 열매를 내리라. 또 너희의 타작은 포도 수확 때까지 이를 것이고 포도 수확은 씨 뿌리는 시기까지 이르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 땅에서 안전하게 거하리라. 이스라엘도 마찬가지고요. 성도들도 마찬가지. 주님의 뜻으로 뜻에 따라 살고 규칙대로 하잖아요. 주님이 그 그리스도인들을 절대로 가난하게 먹을 것이 없어서 남한테 막 손 벌리면서 빌리러 다니게 절대로 하지 않으셔요. 절대로. 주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면은요. 음. 주님은 절대로 그런 분이 아니에요. 자신의 자녀들을 거렁뱅이로 놔두시는 분이 절대 아닙니다. 축복을 약속하셨어요. 내가 그 땅에서 평화를 주리니 너희가 누울지라도 아무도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그래서 마음에 두려움이 없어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담대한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그 땅에서 악한 짐승들을 제거할 것이요 칼이 너희의 땅을 지나가지 아니할 것이라.
이 땅에 구원받은 사람은 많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주님의 뜻대로 아는, 어, 아는 사람도 많겠죠. 구원받은 숫자가 많으면. 그러면 이 땅이 안전하지가 않는 거예요. 음, 주님이 그 땅에 칼을 보내셔요. 약속을 하셨잖아요. 이미 이렇게. 그 심지어는 짐승들도 막 사람들을 괴롭혀. 개가 막 주인을 물어뜯고 막 그래요. <laughs> 그래서 아프리카나 이런 데서 맹수들한테 살해당하는 사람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게 아프리카의 일만이 아니에요. 맹수들이 갑자기 이렇게 막 애들이 발광을 하기 시작하나 하고 그 맹수한테 살해된 사람들의 숫자가 막 늘어나고 이러잖아요. 그거는 그 땅의 죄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성경에 그렇게 적어 놓으셨잖아요. 음, 죄가 많으면 맹수들이 자꾸 이렇게 요동을 쳐요. 너희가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쓰러질 것이라. 너희 다섯 명이 백 명을 쫓을 것이요 너희 백 명이 만 명을 도망치게 하리니 너희 원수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쓰러질 것이라. 내가 너희를 존중하며 다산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며 너희와 더불어 내 언약을 세우리라. 주님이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존중하잖아요. 그럼 주님이 나를 존중해 주셔요. 그래서 다른 사람도 나를 존중하게 만들어 주셔요. 음, 이 정도의 믿음이 있으면 진짜로 제가 보기에는 큰 믿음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어떤 자기의 인생에 문제가 있으면은 발발거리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막 사람들 만나러 돌아다니는 것보다 주님을 만나는 게 훨씬 더 빨라요. 어. 왜냐하면 내가 주님을 존중하잖아요. 그럼 주님이 나를 존중하기 때문에. 그래서 잠언에도 보시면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게 행동하고 어, 주님 마음에 맞게 행동을 하면 주님께서 그 사람의 원수들까지도, 그러니까 내가 율법을, 율법이란 말이 여기서 하나님 말씀이에요. 원수들까지도 나 화목하게 해주신다고 주님이 약속을 하셨어요. 이건 사실 되게 믿기 힘든 말이거든요. 어, 믿음이 없고 그냥 사람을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요. 근데 주님이 그렇게 약속을 해주셨어요. 음, 내 원수들까지도 나 화목하게 해주신다고. 그러면 원수가 많다, 내 주위에. 그 말은 내가 지금 주님과 화목하지 않은 뭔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과 이 문제를 해결을 봐야 돼요. 음. 주님이 나를 괴롭히면은 주님이 왜 나를 괴롭힐까를 아셔야 되는 거잖아요. 괴롭힘만 당하고 끝나면은 너무 손해잖아요. 음. 그래서 주님께서 징계를 보내셨는데도 징계를 깨닫지 못한다면은 일곱 배로 <laughs> 아까 그 다음에 또 일곱 배, 그 다음 또 일곱 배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받는 징계의 수위는요, 사실은 내가 조절하고 있는 거나 똑같아요. 음. 주님이 성경에 이렇게 약속해 놓으셨고 내가 그를 계속 무시하잖아요. 그럼 징계의 수위가 곱하기로 계속해서 늘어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빨리 알아차리고 주님께 나아가서 어, 주님께 잘못을 고하고 말씀을 찾아서 내 잘못이 어떤 부분인가를 찾아서 이거를 딱 어, 자백하고 버리잖아요. 그럼 거기서 딱 끝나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게 그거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은 이유 없이 다른 사람을 막 괴롭히거나 이런 분이 절대 아니에요. 그건 사탄이나 그러는 거지.
그래서 이 뿌리고 거두는 법칙은 영원한 도덕법입니다. 주님의 영원한 도덕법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이슬람 교도들이 알라를 섬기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부유한 나라가 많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석유가 많이 나고요. 마치 축복받은 것처럼 막 돈을 안 벌어도 돈이 막 들어와서 국민들한테 용돈도 막 나눠주고 그래. 석유판 돈으로. 그런 나라 많거든요. 왜 그런 것 같습니까? 이들이 이슬람 그 교리로요, 하나님의 도덕법을 준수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래요. 음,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래요. 자, 예를 들어서 공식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이슬람 교도들은요, 간음을 하면은요, 사형이에요. 사형. 음, 물론 뭐 남자가 여자를 뭐 네 명씩 두고 뭐 이런 건 있지만 어쨌든 간음을 하면 사형이에요. 그리고 이슬람 교도들은 술, 담배, 도박이 율법으로 금지돼 있어요. 그걸 하면 안 돼요. 그래서 국가에서 법으로 금해요, 그거를. 그래서 주류 사업을 못 해요. 옛날에 미국의 금주법이 있었던 것처럼. 그리고 포르노 사업도 법적으로 금지예요. 물론 그 이슬람 그 마호메트가 소아성애자이고 어린 여자애를 저기 아내로 받아들이고 그런 것 때문에 그런 문화가 있어서 그렇게 어린애를 아내로 얻는 그런 남자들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공식적으로 전체적인 면에 있어서 이런 포르노 산업이나 이런 게 그 안 돼요, 거기에는. 그래서 동성애자들이 그쪽에서 우리나라로 도망쳐 오잖아요. 음, 난민 신청해달라. 왜냐면 우리나라는 공짜로 막 다 해줘, 국가 저기 돈으로. 어, 그런 저기 어, 법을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그럼 주님 보시기에 우리나라가 못된 것 같습니까? 그 이슬람교 교도들이 더 죄를 지고 있는 것 같습니까? 음. 그리고 대단히 금욕적인 삶을 살아요. 물론 종교적으로 허울뿐인 금욕이긴 해도요, 눈에 드러나는 이런 난잡한 삶에 대해서 안 하도록 그렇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동성애도 금지돼 있어요. 동성애 사형이에요. 그래서 동성애자들이 도망쳐 오는 거예요. 어, 우리나라 같은 데로. 자, 그럼 여러분이 이 이슬람 교도들의 그 삶을 서양 지금 현재 사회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서양에서는요, 동성애가 법적으로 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자기 권리 막 주장하고요. 술, 담배, 뭐 마약 파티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필라델피아나 뭐 뉴욕 보면은 그 거리에서 마약하고 막 이렇게 꾸부정하게 다니는 사람들이. 그리고 포르노 산업도 어마어마하게 발달을 했어요. 막 수십조. 어. 그리고 간음은 완전히 일상화돼 있어요. 그냥 애들 문화예요, 그게. 애들 문화야. 한 번에 한 사람만 사귀면 돼. <laughs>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어. 두 사람만 양다리만 안 걸치면 된대요. <laughs> 간음이 일상화예요. 그리고 헤어지고 또, 또 다른 애 만나서 뭐 멋대로 살고 막 이래요.
그리고 인신매매도 어마어마해요. 아동 성매매도 많고요. 여자들이 막 없어져. 미국도 뭐 수만 명이 일 년에 막 애들이 실종된대요. 음. 그게 아동 인신매매로 팔리는 거예요. 여자들도 멀쩡한 여자들이 어느 날 눈 떠보니까 이상한데 팔려와 있고 막 이런 그런 일들이 있어요. 뭐 중국 같은 데는 뭐 장기 매매하기도 하고. 어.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이슬람 교도의 그 삶과 이 지금 서양이나 우리나라나 이렇게 뭐 하는 거를 딱 이렇게 봤을 때 하나님 보시기 어떤 것 같아요? 그 도덕적인 삶에 있어서는 이 우리나라나 이 서양이 훨씬 더 심해요. 음. 물론 종교적으로 막 이렇게 <laughs> 사탄이 거기를 이제 억압해가지고 사람들 자유도 안 주고 뭐 물론 이렇게 장단점이 있고 하긴 하지만, 음. 그래서 이 추수의 법칙이 동일하기 때문에 그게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뭐 서양 사회의 뭐 이 자본주의는 좋고 거기는 뭐 나쁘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들의 행위에 따라서 주님께서 갚아주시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심으면은 영의 화평이 있고 기쁨이 있고 그 정서적인 면에서도 그래요. 감정적인 면에서도 좋은 열매를 거두는 거고요. 음, 그렇지 않으면은 악한 열매를 거두는 것입니다. 사실 다윗은 이 살인과 간음 그리고 이제 그 백성 계수한 거 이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생에 있어서 좋은 것들을 뿌렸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씨인 여러 왕들을 계속해서 축복을 하시고 구약 여러분 보시면 계속 이렇게 나오지만은 다윗에 대해서 주님이 계속해서 언급을 하셔요. 그리고 다윗을 보고 심판을 늦추시기도 하고요. 다윗을 보고 얘를 지금 내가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데 참아주시는 거예요. 어, 다윗으로 인해서 그래서 그 후대가 멸망을 받아야 되는데도 주님이 더 이렇게 시간을 주시고 참기도 하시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정말로 죽은 후에 뭐 악도 거뒀지만은 그 자기 자신의 그 후손들에게도 음, 많은 좋은 영향을 미친 거예요. 그 주님께서도 다윗의 얼굴을 보고 이들을 봐주시기도 하신 거예요. 구약 여러 곳에 뭐 이런 게 너무너무 많이 이렇게 이런 말씀들이 있기 때문에 열왕기상 십일 장, 아 십일 장 보겠습니다. 십일 장 십이 절에 보시면은 그렇지만 내 아비 다윗을 위하여 내가 너의 날들에는 이 일들을 행하지 아니할 것이요 네 아들의 손에서 왕국을 찢으리라. 솔로몬도 그래서 다윗 덕을 보는 거예요. 자기 생애에서는 <laughs> 말년에 죄를 너무 많이 지었는데 주님이 참아주신 거예요. 다윗의 체면을 보고 그 다윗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십 장 육 절에서도 후손들이 다윗 덕을 보는 거죠. 이런 일들이 되게 많아요. 열왕기하 이십 장 육 절 한번 보고요. 그러니까 다윗을 기억하신 주님의 말씀을 지금 몇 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는 보지 않고요. 이십 장 육 절에 내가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하리라. 음, 히스기야가 지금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내가 너와 이 성읍을 아시리아 왕의 손에서 구해내며 내가 이 성읍을 나 자신을 위하여 또 내 종 다윗을 위하여 방어하리라. 주님이 이 성읍을 방어해 주시는 게 주님을 위해서도 기지만 다윗을 위해서 방어를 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가 그 덕을 지금 본 거예요. 자기 조상의 덕을 본 거고요. 그다음 이십이 장 이 절에서도 그가 주의 목전에 옳은 것을 행하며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여 오른편이나 왼편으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다. 그래서 주님께서 계속해서 왕들이 무슨 행동을 하잖아요. 그럼 다윗을 딱 기준으로 해서 다윗처럼 했느냐 안 했느냐 요걸로 그 사람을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서 복을 주시기도 하고 유예를 하시기도 하고 계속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십구 장 삼십사 절에서도 보시면은 아까 이거 봤나요? 삼십사 절에 내가 나 자신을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방어하여 그것을 구하리라. 주님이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